네, 그러면 지금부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현판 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막식에 참여하실 귀빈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호중 국회 법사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기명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립준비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신 김진욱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초대 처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기념사진을 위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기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포즈를 잡아주시고요.
여기 보시겠습니다. 오피셜 여기입니다.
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네, 좋습니다. 둘. 네.
네, 이제 제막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의 고령에 맞춰서 하나, 둘, 셋, 제막이라는 사회자의 선창에 맞춰서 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막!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에 봐주세요. 자, 이제 잠깐 우산 잠깐 빠질 수 있을까요? 네.
네, 우산 잠시 걷어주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아, 네. 하나, 둘.
네, 잠시 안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공수처 출범을 빛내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축하 말씀을 간단하게 한 분 한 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호중 국회 법사위원장님께 축하 말씀을 좀 전달해 주시죠.
네, 법사위원장 윤호중입니다. 먼저 이렇게 역사적인 공수처의 출범을 축하드리고 또 오늘 영광스럽게 임명장을 받으신 우리 김진욱 처장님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25년 만입니다. 국회의 공수처 설립에 대한 청원이 접수된 뒤로부터 25년 만에 역사적인 출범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이 공수처가 출범함으로써 지금까지 70년 넘게 유지되어 온 검찰의 기소독점주의가 이제 일부 허물어졌다라고 하는 것도 이 출범 그 자체의 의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 공수처가 앞으로 김진욱 처장님의 이 지휘하에 우리 사회의 공직사회 기강을 세우고 이 부패를 척결하는 그런 역할뿐만 아니라 이 인권 친화적인 수사기관으로서의 모범을 보임으로써 이 모든 수사기관을 21세기적인 그런 국민의 수사기관으로 만들어 나가는데 최첨단의 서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의 축하 말씀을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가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이날이 언제 오나 조마조마한 순간이 많았습니다. 행여 이날이 오지 않을까 봐 많은 분들이 이 걱정의 날밤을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렇게 기어이 출범을 시키고 여기까지 오게 된 데는 검찰 개혁을 바라는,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워주기를 바라는 이 촛불 국민의 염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일찍이 김대중 정부에서 공약한 것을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시작입니다. 이제는 제대로 공직 부패를 근절하고 검찰을 무소불위의 검찰 권한을 견제하면서 수사권을 기소를 이 공수처 안에서도 분리해내서 수사의 전범이 되게 함으로써 제대로 된 권력기관의 좋은 롤 모델로 거듭나야 할 중대한 책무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청문회 과정에서 꼼꼼한 감정을 다 통과해낸, 그래서 여야 합의로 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되고 임명되신 우리 김진욱 초대 공수처장님에 대한 기대, 온 국민적 기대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조속히 이 기구를 잘 정비해서 출범시켜서 그 국민 기대에 해치에 어긋남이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이 갓난 신고를 다 돌파해내신 우리 남기명 공수처 준비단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단장님이 아니었더라면 이렇게 잘 준비해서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법사위에서 온 국민적 분위기 속에서 이런 속도를 내주신 윤호중 법사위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법무부가 지원을 해왔지만 이제 남은 일에 있어서도 그 공수처 준비가 공수처가 내실 있게 잘 갖춰져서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까지 개혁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기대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남기명 공수처 설립준비단 단장님께 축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수처, 즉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역사적인 출범과 김진욱 공수처장 초대 공수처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개가 무량합니다. 우리 공수처 설립준비단은 공수처가 기존 수사기관과의 그 제도 및 관행에 목매지 않고 보다 새로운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즉 효과적이면서도 품격 있고 절제된, 그리고 피해자의 인권이 최대한 보장되는 선진 수사기구의 전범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수사 시스템을 새로 만들고 이의 실행을 위한 각종 법령 및 수사수칙 등 각종 제도를 마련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출범되는 공수처가 정치적 중립과 직무의 독립을 견지하면서 고위공직자 범죄의 근절이라는 소임을 다함으로써 국민 모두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는 그야말로 국민 모두의 기관이 돼서 여기서 끝이는 게 아니라 거기서 우리나라 고위공직자 범죄를 완전히 근절해서 국민의 사랑을 받음으로써 더 나아가서 그야말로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선진 대한민국으로 들어가는 디딤돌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축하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자연스럽게 <laughs> 감사 말씀을 한번 처장님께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장님께 마이크 넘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날씨도 궂은데 공수처의 출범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윤호중 법사위원장님, 그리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 남기명 공수처 설립준비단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수처가 아까 계속 법사위원장님 장관님도 말씀하셨지만 25년 된, 제 생각에는 25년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수사기관이 수사활동을 시작한 지난 70년 이래의 역사적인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바라는 공정한 수사, 그 수사를 기존의 검찰, 경찰이 이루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특히 고위공직자에 있어서 그러한 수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날 공수처 출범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공수처의 수사가 단지 신체적인 진실 발견만을 추구하기보다는 동시에 인권 침해 예방, 인권을 보호하는 선진 수사의 전범이 되도록 제가 초대 공수처장으로서 조무한 초석이다 아마 그런 심정으로 여러 가지 일단의 로보트 프로스트의 가지하는 길을 걷는 것이고, 국민과 국민의 눈높이에서 국민과 소통하며 국민과 함께 가지하는 길을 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모두 기념사진 촬영을 마지막으로 정면을 바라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향해서 카메라를 거리두기 중이지만 조금은 이제 가깝게 서주시고요. 잠시 사진 촬영을 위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네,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현판 제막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법사위원장님.
아까 그거
자리를 좀 비켜주시죠. 자리를 좀 자리
잠깐만 죄송합니다.
옛날 빈 장관 봤으니까 이제 주인이 왔으니까 좀 달라지겠지. 옛날 썰렁하다가 이제 온기가 돌 것 같습니다.
이거 못 들어가는 거예요? 까지 전화를 주신 거예요.